자, 아르카스하고 칼리스토가 해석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 요거 한번 해보자. 자, 아르카스라 그러는 거는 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지. 북극성하고 북두칠성, 어, 큰 곰자리하고 작은 곰자리. 아르카스는 was the son, 어, son이었어요. 아들이었어요. 이게 이제 아들이었어요. 이렇게 하는 걸 지나서 나중에 son은 아니까 son이었어요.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 뭐 son이었어요. 이런 말들은 우리나라의 조사에 속하니까 어, 부가어에 속하니까 그거 그냥 빼버리고 말하면 영어는 그냥 되는 거예요. 그래서 son이었어요. 주스의 그리고 칼리스토와 주스와 칼리스토 사이에 난 아들이었지. 그는 자라서 to be 되었어요. 뭐가 되었냐면 어, 사냥꾼 그리고 왕, 어, 사냥꾼 왕인데 아르카디아라 그러면 우리가 아르카디아가 어디 있는지 예, 그것도 찾아봐야지. 음. 지금 잠깐 찾아볼까? 잠깐만. 음. 그러면 우리가 이 그림 자료에서 여기에서 음, 요걸로 보자. 음, 그리스 지도로. 그러면 요 부분이 있지. 요 평원 부분. 어, 여기가 아르카디아야. 어. 지금 우리가 이 정도 어, 아니 <laughs> I'm sorry. 여기가 여기는 어, Greek main 어, 그러니까 body 이, 그러니까 본토지. 여기 어, 펠로폰네소스 Peninsula 여기에 <clears throat> 요 부분이 있지. 어, 요 가운데 부분. 어, 예로부터 어, 목동들이 양을 잘 치던 풀도 많고 아주 편하게 지내던 그런 곳이야. 펠로폰네소스, 그지? 우리가 많은 어, 것들을 알지? 어, 여기가 어, 어떻게 돼? 마이시니 문명이지. 음, 마이시니 문명이니까 여기가 아르거스, 여기가 마이시니, 이쪽이 티린스 이렇게 되고 여기가 코린트, 그지? 음, 여기가 엘리스, 피사 아, 지역, 음, 그리고 올리, 올림피아드가 있는 어, 그 지역이지, 그지? 엘리스 지역. 뭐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 지도로 꼭 체크를 하지 않으면 체크를 하지 않으면 이거 그냥 해석됐다고 넘어가는데 그거 해석된 거 아니야. 그지? 음. 우리 학교는 그거 해석된 거 아니야. 아르카디아의 king이에요. 그럼 아르카디아가 어디야? 그러면 어디가 나와야지. 그는 가르쳤어요. 어, people, 사람들에게 뭐를 가르쳤냐면 art, 어, 기술. 예, 기술인데 weaving이 weave가 뭐였지? 어, 실로 천을 만드는 거지. 실을 이렇게 어, 어, 늘어뜨려 놓고 어, 옆으로다가, 그지? 음, 이렇게 짜내는 거야. 이렇게. 음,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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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게 cloth, 천이 되는 거지. <clears throat> 그렇게 요, 요렇게 하는 거를 weave라 그래. 음. 고딩들 정도 되면 어, 더 자세한 어, 용어를 가르쳐 줄 거야. 그리고 빵 굽는 거 이런 거 가르쳐 줬어. 그는 노력했어요. To 뭐 하는 것을 노력했냐면 spread, 벌 펼치는 거. 그지? 벌리다, 펼, 펼치다 이런 거야. 뭐를 펼치려고 노력했냐면 농사, agriculture. 농사, across 뭐뭐를 건너서가 아니라 뭐뭐 지역을 전부 다. 아르카디아, 아르카디아 지역을 쭉 펼쳐서 어, 농업을 어, 이렇게 장려했어요. 음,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 그는 이 left는 어, 떠났어 또는 남겼어 이런 뜻이야. 어, 그는 많은 자식을 남겼어 이런 뜻이지. 어. 남겼는데 누구를 포함해서? 아 참, 어, 우리가 이런 동사들이 나올 때마다 이 irregular 어, 동사들이 나올 때마다 이 동사들을 우리가 어, 그, 체크를 해야지. 어, 다시 말해서 grew 그러면 어때? grew가 뭐 뭐 자랐어요 하지 말고 grow가 자라다, 그지? grew는 뭐야? 어, 자랐다, 과거지. 어, 그 다음에 분사는 grown. 과거 분사는 이렇게 현재, 과거, 과거 분사. 음, 이렇게 irregular 한 것들은 그러니까 정형적이지 않은 이 변화를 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전부 나올 때마다 해줘야 돼. Taught 뭐지? Teach 이렇게 나와야지. Teach, taught, taught. 이놈은 과거, 과거분사 같아. Left도 마찬가지. 그지? 현재가 뭐지? Leave지. 떠나다, 남기다. 그지? 그래서 left, left. 음. 요게 left가 동사가 아닌 뭐야? 왼쪽이란 뜻이잖아. 왼쪽. 응, 왼쪽. 근데 남겼다. leave, left, left 이렇게 외워놔야 돼. 많은 자식을 남겼는데 누구누구를 포함해서, 누구를 포함했냐면 에레, 그지? 에라멘서스, 에라멘서스라는 녀석하고 그리고 펠라스카스라는 녀석하고. 펠라스카스가 나, 이런 이름이 나오면 아주 오래된 그 민족들이지, 그지? 사람이거나. 음. <clears throat> 근데 어 이들이 이, 누구냐면 어, father 누구의 아버지냐면 of the impious Lycaon, 아주 유명한 사람이지. 그래서 그냥 Lycaon이라고 어, 외워도 되는데 impious Lycaon 이렇게 계속 표현이 나와. 음, 왜 impious Lycaon이냐면 pious가 어, 신들을 잘 섬기는, 그치? 정중한, impious니까 그렇지 않은. 음. 요 어떻게 그렇지 않은 사람이 됐냐면 그 사람이 누구냐면 Lycaon이 killed, 죽였어. 그래서 이거로 음식을 만들었어. 어, 누구를 죽여서 음식을 만들었냐면 자기의 아들인 닉타머스를 어, 닉타머스를 죽여가지고 음식을 만들었어. 그래가지고 어, 주스한테 줬어. 왜냐하면 야, 이게 왕, 이게 신들 신의 또 어, 왕이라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 음, 이런 걸 알아볼까 해가지고 그렇게 음식을 해서 주었어. 그러니까 주스가 이거를 알아가지고 얼마나 화가 나가지고 이 라이케이언을 뭘로다가 바꿨냐면 늑대 인간. 그래서 라이케이언이라는 이름을 왜 꼭 알고 있어야 되냐면 이 이야기로도 재미있지만 Lycaon and his son Nyctimus 이렇게.
재미있지만 요 사람이 역사상 최초의 늑대 인간이야. 어, were wolf라 그런 건 뭐냐면 were가 뭐냐면 어, 과거가 아니고 어, 과거가 아니고 are의 과거가 아니라 어, 이 etymology 그 음원으로 보면 man, 남자란 뜻이야. 음. 그래서 남자 늑대인데 뭐냐면 어, 우리 China moon 이 뭐지? China moon. 그지? 쟁반같이 둥근 달. 쟁반같이 둥근 달이 되면 늑대로 변하고, 음, 해가 뜨면 낮에는 다시 사람이 되고, 이것이 werewolf라고 그러고 늑대 인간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이 세상 최초의 늑대 인간이 바로 라이케이언이에요. 왜? 자기 자신 닉타머스를 가지고 어, 죽여가지고 음식을 해갖고 주스한테, 제우스한테 주었기 때문에 제우스한테 벌을 받아가지고 첫 번째 werewolf가 되었지. 음. 자, 그 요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참 영어란 건 쉬운 거야. 어, 너무나 쉽게 아레카스는 어, 아들이었어요. 주스와 칼리스토의. 그는 자라서 be 되었어요. 헌터가. 그리고 King of Arcadia가. 그는 가르쳤어요. 사람들에게 뭐를? 기술을, 천을 짜는 직조 기술하고 빵을 굽는 기술을 그는 노력했어요. 펼치느라고 음, 농업을 아르카디아 지역 전체에. 그는 남겼어요. 여러 자식들을. 누구를 포함해서? 에르멘서스라는 자식과 펠라스커스인데 이 펠라스커스가 누구냐면 누구의 아버지야? 또 펠라스커스는 누구를 낳냐면 Impious Lycaon, 라이케이언을 낳는데 왜 Impious라는 별명이 붙었냐면 who killed and cooked, 죽여서 요리를 했어요. 자기 자신 닉트, 자기 자식인 닉타머스를 주스를 위해서. 그래서 뭐가 되었어요? 첫 번째 벌을 받아서 늑대 인간이 되었어요. 이렇게 된 거지. 자, 잠깐 쉬었다 갑시다. 칼리스토.